솔직히 우리 다 한 번쯤 의심해봤잖아요. 천 원짜리 물건인데 배송비가 공짜라고요. 중국에서 한국까지 비행기 태워서 보내는데 돈이 안 든다고요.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근데 신기하게도 우리는 그 의심을 꾹 누르고 결제 버튼을 눌렀어요. 싸니까요. 뭐 손해볼 것도 없으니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정말 천 원만 낸 걸까요? 아니면 천 원보다 훨씬 비싼 뭔가를 이미 내버린 걸까요? 오늘 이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면 테무 앱 당장 지우고 싶어지실 거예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계산기를 두들겨 봤거든요. 도대체 이 회사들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너무너무 궁금했으니까요. 결과가 충격적이었습니다. 얘네들 물건 하나 팔 때마다 구천 원씩 손해를 보고 있더라고요. 만 원짜리 팔면 구천 원을 길바닥에 버리는 거예요. 이건 장사가 아니라 그냥 돈을 뿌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주변에 이렇게 장사하는 사람 본 적 있으세요? 팔수록 손해보는 장사를 누가 하냐고요. 근데 테무는 이걸 일 년 넘게 하고 있어요. 그것도 전 세계 사십구 개 나라에서 동시에 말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만 광고비로 십오조 원을 태웠는데요. 십오조가 얼마인지 감이 안 오실 거예요. 우리나라 국방 예산이 약 육십조인데 그 사분의 일을 광고비로 쓴 거예요. 쇼핑 앱 하나가 말이죠. 미국 슈퍼볼 광고 아시죠? 세상에서 제일 비싼 광고인데 삼십 초에 구십삼억이에요. 테무가 거기에 광고를 몇 개 냈는지 아세요? 여섯 개를 때려박았어요. 그것만 오백육십억이고요. 슈퍼볼 시청자가 일억 이천만 명인데 그 사람들한테 세뇌를 시킨 거죠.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에 뿌린 광고비까지 합치면 천문학적인 숫자가 나오는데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이쯤 되면 뭔가 심각하게 이상하지 않으세요? 적자 보면서까지 왜 이렇게 미친 듯이 돈을 쏟아붓는 걸까요? 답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우리를 중독시키려는 겁니다. 마약상이 처음에 공짜로 뿌리는 것과 완전히 똑같은 수법이에요. 처음엔 무료로 맛보게 해주고 습관이 되면 그때부터 돈을 뜯어내는 거잖아요. 테무의 모회사인 핀도도가 중국에서 성공할 때도 정확히 이 방법을 썼거든요. 이 년에서 삼 년 동안은 무조건 적자를 감수하고 일단 사람들이 앱을 깔고 습관처럼 쓰게 만드는 게 최우선 목표였어요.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넘기면 그때부터 가격 올리고 수수료 받아서 본전을 뽑는 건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게 뭔지 아세요? 그 이 년에서 삼 년 사이에 우리 개인정보는 이미 다 털린 뒤라는 거예요. 물건값은 나중에 올려서 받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한번 넘어간 개인정보는 절대로 되돌릴 수가 없거든요. 이게 핵심입니다.
얘네들이 진짜 노리는 건 우리 지갑이 아니라 우리 정보예요. 이게 공짜 마케팅의 진짜 목적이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알리랑 테무 앱을 설치한 한국인이 몇 명인지 아세요? 이천오백만 명이에요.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이 자발적으로 자기 정보를 중국 회사한테 바친 거예요. 공짜 물건 받겠다고요. 잠깐, 개인정보가 털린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 너무 과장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집중해서 들으셔야 해요. 이게 진짜 무서운 부분이거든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물건 사보신 분들, 결제할 때 뭔가에 동의하셨던 거 기억나세요? 약관 같은 거 누가 읽어요? 그냥 동의 누르고 결제하잖아요. 근데 그 동의 버튼 누르는 순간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여러분이 상상도 못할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 이름이랑 주소랑 전화번호랑 카드 정보가 중국에 있는 보험사랑 판매자한테 전부 다 넘어간 겁니다. 동의 안 하면요, 결제 자체가 안 돼요. 물건 사고 싶으면 정보 내놓으라는 거예요. 선택권이 없어요. 천 원짜리 사려면 내 모든 정보를 내놔야 하는 구조예요. 사실상 강제인 거죠. 테무는 더 노골적인데요. 약관에 대놓고 이렇게 써놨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귀하의 개인정보를 판매하는 것으로 간주할 수 있다. 배송 주소와 연락처 정보 등을 자회사 및 제휴사와 공유할 수 있다. 이것도 약관에 적혀있는 문장이에요. 근데 그 제휴사가 어떤 회사인지는 안 알려줘요. 비밀이래요. 우리 정보 가져가면서 어디 주는지도 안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제대로 이해하셔야 해요. 내 정보를 팔 수도 있다고 미리 통보해놨다는 겁니다. 나중에 문제 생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동의했잖아요. 약관에 다 써 있었잖아요. 이러면서 빠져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공짜에 눈이 멀어서 읽지도 않고 동의한 그 버튼이 사실은 내 정보 팔아도 된다는 계약서였던 거죠. 앱 깔면 더 심해지는데요. 알리 앱은 여러분이 뭘 검색했는지, 어떤 사이트 들어갔는지 전부 다 수집하거든요. 언제 어디서 앱을 켰는지, 얼마나 오래 봤는지, 뭘 장바구니에 담았는지 이런 것들 싹 다 가져가요. 테무 앱은 한 발 더 나가요. 여러분 폰에 있는 사진이랑 동영상까지 접근 권한을 요구해요. 왜 쇼핑 앱이 내 사진첩에 접근해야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되잖아요. 물건 사는데 내 사진이 왜 필요하냐고요. 미국의 한 투자사가 테무 앱을 분석했는데요. 테무 앱은 가장 공격적인 형태의 스파이웨어 특성을 모두 갖추고 있다고 발표했어요. 스파이웨어가 뭔지 아시죠? 몰래 정보 빼가는 악성 프로그램이요. 테무가 그거랑 같다는 거예요. 미국 국익에 보안 위협을 가하는 교묘하게 숨겨진 스파이웨어, 이게 테무 앱에 대한 공식 평가입니다.
우리가 공짜로 물건 산다고 좋아할 때 얘네들은 우리 폰 속을 샅샅이 뒤지고 있었던 거예요. 실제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상상해 보세요. 이게 남의 일이 아니라 내 일이 될 수 있거든요. 퇴근하고 지친 몸 이끌고 집에 왔는데 문 앞에 택배가 수십 개 쌓여 있는 겁니다. 어, 나 이거 안 시켰는데 이상하다 싶어서 하나 뜯어봐요. 안에 뭐가 들었겠어요? 천 조각이랑 쓰레기만 가득해요. 소름 돋는 건 뭔지 아세요? 이게 한두 개가 아니라 수십 개라는 거예요. 누군가 내 정보를 가지고 장난을 치고 있는 거죠. 중국 어딘가에 있는 누군가가 내 이름, 내 전화번호, 우리 집 주소를 뻔히 다 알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 사람이 내 정보로 뭘 하고 있는지, 앞으로 뭘 할 건지 아무도 몰라요. 이게 남의 일 같으세요? 부산에 사는 한 분은 실제로 이 일을 겪고 공포에 떨어야 했어요. 내 집 주소가 누군가의 손에 들어갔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시잖아요. 전문가들은 이걸 brushing scam이라고 부르는데 판매자가 가짜 주문을 만들어서 리뷰 점수 올리는 수법이거든요. 가짜 주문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해요? 진짜 사람의 이름이랑 주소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유출된 개인정보를 사다가 쓰는 거예요. 우리 정보가 범죄에 쓰이고 있는 건데 문제는 이게 시작일 뿐이라는 거예요. 이 정보로 보이스피싱을 할 수도 있고 사기를 칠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테무 쓰시던 한 여성분은 골드바 당첨됐다는 문자를 받았는데요. 테무한테 물어보니까 우리 이벤트 아니래요. 누군가 정보 빼서 피싱 사기를 친 거예요. 이런 일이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어요. 이게 단순히 해커 문제가 아니라 국가 차원의 문제거든요. 중국 정부는 자국 기업의 데이터에 합법적으로 접근할 수 있어요. 중국에 국가정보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중국 기업들은 정부가 정보 달라고 하면 무조건 반드시 협조해야 해요. 거부권이 없어요. 알리바바가 아무리 큰 회사여도 중국 정부가 한국인 고객 정보 내놔라 하면 내놔야 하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우리 정보가 알리랑 테무한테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언제든지 중국 정부로 넘어갈 수 있는 구조인 거예요. 그 정보가 어디에 어떻게 쓰일지는 아무도 몰라요. 국가 차원의 사이버 공격에 쓰일 수도 있고 특정 인물을 타겟으로 한 작전에 쓰일 수도 있어요. 보안 전문가들은 국내 기반 시설이나 중요 기관을 공격하는 데 활용될 수 있다고 경고하거든요. 우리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알리한테 과징금 십구억을 때렸는데 이미 이천오백만 명 정보는 어딘가로 넘어간 뒤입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꼴인데요. 그 소가 바로 우리 개인정보라고 생각하면 섬뜩하지 않으세요? 근데 왜 이런 위험한 앱들이 한국에서 버젓이 영업하고 있는 걸까요? 답은 규제의 구멍에 있어요. 우리나라 기업이 물건 팔려면 케이씨 인증이라는 걸 받아야 해요. 안전검사를 통과해야 하고 관세도 내야 하고 부가세도 내야 하거든요.
근데 알리나 테무는요, 이런 거 다 안 해요. 해외 직구라는 이름으로 다 피해가는 거예요. 중국 공장에서 바로 우리 집으로 보내니까 안전검사 같은 건 그냥 패스하는 거죠. 케이씨 인증 안 받아도 되고 관세 안 내도 되고, 그러니까 가격이 싼 거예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됐냐고요. 여러분이 매일 손으로 만지고 얼굴에 비비는 그 폰 케이스 있잖아요. 서울시에서 알리랑 테무 제품 검사를 했거든요. 결과가 충격적이었어요. 폰 케이스에서 발암물질이 기준치의 이백오십이 배가 나왔습니다. 이백오십이 배요. 그냥 숫자가 높네 하고 넘길 일이 아니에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제대로 아셔야 해요. 여러분이 매일 손에 쥐고 다니는 그 케이스가 만질 때마다 암을 유발하는 독덩어리였다는 뜻이에요. 하루에 몇 번이나 폰 만지세요? 수십 번, 수백 번 만지잖아요. 그때마다 발암물질이 피부로 스며들고 있었던 거예요. 싸다고 샀던 그 물건이 내 수명을 갉아먹고 있었던 거고요. 진짜 싼 게 아니었던 거예요. 애들 장난감이랑 학용품에서는 더 심각한 게 나왔어요. 가습기 살균제 성분이 검출됐거든요. 그 가습기 살균제 기억나시잖아요. 수백 명이 죽고 수천 명이 폐 손상을 입은 그 사건이요. 그 성분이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에서 나온 거예요. 천 원 아끼려다가 우리 아이들 건강을 담보로 잡힌 거 아닌가요? 우리가 싸다고 좋아할 때 그 가격에서 빠진 게 안전검사 비용이었던 거예요. 결국 우리 몸으로, 우리 아이들 몸으로 그 비용을 내고 있었던 겁니다. 소름 돋지 않으세요? 이러는 동안 우리나라 쇼핑몰들은 하나둘씩 쓰러지고 있어요. 공정한 경쟁이 아니니까요. 지마켓이랑 에스에스지닷컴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만 각각 백육십일억 삼백팔억 적자를 냈거든요. 십일 번가도 삼백칠십팔억 손해봤어요. 다들 죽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얘네들은 케이씨 인증받고 관세 내고 정직하게 장사하거든요. 그 비용이 가격에 들어가니까 알리랑 테무보다 비쌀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직하게 장사하면 손해보는 구조인 거죠. 반면에 알리 혼자서 중국 직구 시장 칠십사 퍼센트를 먹어버렸어요. 불공정한 경쟁으로 말이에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알리 한국 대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진짜 소름 돋는 발언을 했거든요. 삼 년 안에 한국인 천칠백만 명 잡겠다, 물류센터도 한국에 짓겠다고 선언했어요. 한국 시장을 완전히 먹겠다는 거죠. 물류센터가 지어지면 뭐가 달라지냐고요. 쿠팡처럼 당일 배송이 가능해져요. 지금은 중국에서 오니까 일주일 걸리잖아요. 그게 하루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알리를 안 쓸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싸고 빠르니까요. 우리한테 선택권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때 가서 가격 올리면요. 우리는 선택지가 없어요. 이미 다른 쇼핑몰들은 다 죽었으니까요. 한국 유통 생태계 전체가 중국 플랫폼 아래로 들어가는 시나리오인데 이게 과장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도 아직 늦지 않았어요. 희망이 있긴 합니다. 지금 알리랑 테무 결제 점유율이 합쳐서 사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지금이 기회예요. 테무는 매달 절반 가까이가 앱 지우고 떠나고 있어요. 사람들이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기 시작한 거죠. 품질이 너무 별로라서, 배송이 너무 느려서, 아니면 저처럼 뭔가 찜찜해서 떠나는 거예요. 근데 안심하면 안 되는 게요. 그 사 퍼센트가 일 년 전에는 일 점 육 퍼센트였거든요. 두 배 넘게 커진 거예요. 신세계가 알리바바랑 손잡았다는 뉴스 보셨어요. 이제 대기업 이름 빌려서 더 깊이 파고들 거예요. 개인정보 유출 논란 있는 알리가 신세계라는 믿을 만한 이름을 달고 나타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일 년 뒤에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진짜로요. 자, 그럼 우리가 당장 뭘 해야 하는지 정리해 드릴게요. 앱은 지금 바로 지우시는 게 맞아요. 앱이 깔려있는 것만으로도 정보가 계속 빠져나가거든요. 지우는 게 첫 번째 단계예요. 정 써야겠으면 웹사이트로 들어가시되 쿠키 동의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쿠키도 정보 수집 도구니까요. 이미 깔으셨던 분들은 탈퇴하셔야 해요. 그냥 앱만 지우면 안 되고 계정 자체를 탈퇴해야 해요. 탈퇴 안 하면 여러분 정보 계속 들고 있거든요. 탈퇴해도 바로 삭제 안 하고 한동안 보관한대요. 근데 이게 개인의 노력만으로 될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아무리 조심해도 한계가 있잖아요. 정부가 움직여야 합니다. 해외 플랫폼한테도 똑같이 케이씨 인증 받게 하고 관세 내게 해야 해요. 그래야 공정한 경쟁이 되는 거잖아요. 같은 규칙으로 싸워야 정정당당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바뀌어요. 댓글 달고 공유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알려주세요. 싸다고 눈 감으면 결국 당하는 건 우리라는 거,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테무에서 천 원짜리 살 때 우리는 천 원보다 훨씬 비싼 걸 내고 있었던 겁니다. 내 이름, 내 주소, 내 카드 정보, 내 검색 기록, 내 폰에 있는 사진까지 전부 다 가져갔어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예요. 그 정보가 어디로 흘러가서 어떻게 쓰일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이미 통제 불가능한 상태인 거죠. 억만장자처럼 쇼핑하라고요. 그 달콤한 슬로건 뒤에 숨은 진짜 의도를 이제는 똑바로 봐야 해요. 공짜인 척 접근해서 우리 정보 털어가는 사기꾼들한테 더 이상 당하지 맙시다. 여러분의 선택이 중요합니다.